살짝 살짝 쫓아오는 게 보였는데. 얘도 얘기하기로 샤크 가 아닐까 그러는데. 어? 샤크가 아닐까. 샤크. baby. 샤크 샤크 샤크. 그냥. GT처럼 막 울렁거리는 거야. m u l t 어와샤크 으아아악 ㅋ 샤으아 GT 흠. 쯧쯧. m a e t h i 2 5 30 35 40 40? 야. 그렇죠. 사고 이면서 교통사고인가? 교통사고야 게다가. 아니 그 맞다. 잠 저거 릿지 안

아다아이패가 아니고 와가 봐 그러니까 초반에 드랙을 당신 너무 열어 놨어. 아 <laughs> 아, 너무, <laughs> 너무 반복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손맛은 제대로 보지네 <오신데>, 손맛은 <laughs> 하나 또또 또 걸렸어. One more hooking, one more hook. <laughs> Be careful. Be careful. Be careful.